이 시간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 위해 하나님 은혜가 가득하시길 축복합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복받기를 원합니다. 대부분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복을 싫어하는 사람은 없지요. 설날이 되면 우리는 복을 많이 받으라고 덕담을 주고받습니다. 복 받으라고 축복할 때 싫어하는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어릴 때 사용했던 이불에 보면 복자가 한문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장식이 되어 있는 것을 기억합니다. 밥그릇에도 복자가 새겨 있고요. 수저에도 복자가 새겨져 있습니다. 저희 집만 그랬던 것처럼 쳐다보십니까? 아마 박물관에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옛날 시대에는 다들 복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복자를 새겨놓고 했었습니다. 아, 지금이나 옛날이나 복을 받고자 하는 마음은 똑같을 겁니다. 그런데 복을 사모하지만 복이 무엇인지 누가 주는지 명확하지 않습니다. 유교 문화 속에 살던 우리 조상들은 서경에 나오는 다섯 가지 복의 개념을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오래 사는 게 복이다 라고 말하고요. 또 어, 풍족하게 사는 게 복이다 라고 말하고, 건강하고 어, 평안하게 사는 게 복이다 라고 말하고, 덕을 좋아하고 베푸는 게 복이다, 어, 편안한 죽음을 맞이하는 게 복이다 라고 다섯 가지 복을 이야기합니다. 물론 이런 게 복이 있을 겁니다. 행복할 거예요. 그러나 다분히 현세적인 복입니다. 그리고 누가 주는지도 모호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는 진짜 복을 받는 비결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일 편에 복 있는 사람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누리는 복에 대해 언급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을 살펴볼 텐데 여기에 있는 복이 여러분의 삶 속에 가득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계명을 즐거워하는 자가 받을 복에 대해 소개합니다. 일 절 같이 한번 볼게요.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할렐루야라고 시작하는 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선포하고 나서 그 근거들이 나오게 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자신 있게 이야기하는 근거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계명을 즐거워하는 자들이 복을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복이라고 하는 단어는 행복, 축복으로 번역되는 단어입니다. 많은 경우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로 주어지는 복을 의미할 때 사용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한글 번역에서는 알 수 없지만 히브리어 원어로 보면 히브리어 자음 스물두 글자의 첫 글자로 각 절이 시작합니다. 알렙, 베트, 끼멜, 달렛 뭐 이런 자음들이 쭉 스물두 글자가 있는데 영어로 하면 첫 단어의 첫 문장이 A로 시작하고 두 번째 문장은 B로 시작하는 단어로 시작하고 다음 문장은 C로 시작되는 단어로 시작하고 그렇게 쭉 되어져 있는 것처럼 순차적으로 각 단어의 첫 글자들이 알파벳 순서에 따라 시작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정교하고 짜임새 있게 되어 있지요. 매절에 두 구절이 나오고요. 마지막 구 절과 십 절은 세 구절이 나옵니다. 사람마다 처한 환경이 달라서 나는 이 복을 받고 싶다, 나는 저 복을 받고 싶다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기록된 약속된 복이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말씀을 듣는다면 여러분들에게 그대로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첫 번째로 약속하고 있는 복은 후손이 잘 되는 복입니다. 이 절 같이 한번 볼까요? 이 절입니다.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함이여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아니 목사님, 복을 이야기한다면서 후손이 복받는다는 게 뭐가 복입니까? 라고 질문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직 결혼하지 않은 청년들이나 학생들은 제대로 알지 못하겠지만 부모는 배고파도 자식은 배불리 먹기를 원합니다. 부모는 못 배웠어도 자식들은 잘 배우고 성공하기를 원하는 것이 부모의 마음입니다. 나는 잘 살고 있는데 자녀들이 고통받고 있다. 복이 아니지요. 차라리 내가 아프더라도 자녀들이 건강한 게 복이라고 생각할 겁니다. 오늘 본문은 후손이 잘 되고 강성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주시는 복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출애굽기 이십 장 육 절에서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일 대, 이 대, 삼 대 이렇게 해서 천대를 이야기하는 물리적인 숫자가 아닙니다. 셀 수 없을 만큼 오랜 기간 복을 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이 나 당대뿐만 아니라 자손 만대에 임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간혹 자수성가에서 부자가 된 집안이 있는데 그의 자녀들, 손자들 때에 다 망해버린 집들을 종종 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고 잘 섬기면 후손들이 강성하고 복을 얻게 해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이 여러분의 후손이 복을 받을 수 있기를 축복드립니다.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는 우상을 섬겼지만 아브라함이 온전히 하나님을 섬기게 되자 복의 근원이 되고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내가 믿음의 첫 번째 데라고 한다면 아브라함과 같이 여러분의 삶이 믿음의 조상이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뿐만 아니라 여러분에게 임하신 복이 여러분의 후손들에게 흘러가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의 복이 이삭에게 흘러가고 이삭의 복이 야곱에게 흘러가고 야곱의 복이 요셉에게 흘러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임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우리 자녀들 다음 세대로 흘러가는 축복이 있기를 축복드립니다. 두 번째로 약속하신 복은 부와 재물의 복입니다. 삼 절 같이 한번 볼까요? 삼 절입니다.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으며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주시는 현실적인 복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고대로부터 부요함은 하나님의 귀한 복 중에 하나로 여겨졌습니다. 부와 재물은 같은 의미로 사용되었지만 사실상 조금 의미가 다릅니다. 부라는 단어, 히브리어 혼이라는 단어는 재산이나 재물을 뜻하기도 하지만 충분하다, 만족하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재물이라는 단어는 말 그대로 부나 재산을 뜻합니다. 여러분, 재산이 많이 있지만 부가 없으면 숫자적으로는 많은 돈을 가지고 있지만 행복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만족감이 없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숫자상으로는 적게 가지고 있어도 만족하며 살아가면 그 사람은 즐겁고 행복합니다. 여러분, 많은 연봉을 받는 사람도 만족함이 없으면 불행하다고 느낍니다. 그러나 월급이 적어도 만족하며 살면 행복하다고 느끼는 거예요. 부와 재물을 주신다라는 말은 단순히 숫자적으로 많은 금액의 재물을 주신다는 뜻도 있지만 만족함도 같이 주신다는 겁니다. 실질적인 축복뿐만 아니라 심리적인 면에서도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저는 오늘 예배 오신 성도님들이 실질적인 물질의 복을 받을 수 있기를 바라고 또한 만족할 수 있는 심리적인 복도 함께 누리기를 축복드립니다.
특별히 부나 재물은 가치 중립적입니다. 꼭 재물이 많다고 해서 축복이거나 가난하다고 불행한 것은 아닙니다. 가진 재물로 인해 하나님을 떠나고 교만하게 된다면 그 재물은 축복이 아니라 재앙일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재물이 진정한 축복이 되려면 불의한 재물이 아니라 공의와 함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부와 재물을 약속하면서 공의가 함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불의한 재물이 아니라 공의 가운데 주시는 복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주시는 축복의 말씀은 흑암 중에 빛으로 인도하신다라는 겁니다. 계속해서 사 절 보시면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의 계명을 즐거워하는 자에게 주시는 복은 흑암 중에 빛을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사 절 같이 한번 봅니다. 정직한 자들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는 자비로. 아멘. 흑암은 본래 어둠을 뜻하지만 상징적으로 불행이나 파멸, 죽음이나 슬픔을 의미합니다. 정직한 자는 이런 고통이나 슬픔 가운데서도 빛이 일어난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도 어둠에 처할 수 있고 흑암 중에 거할 수 있습니다. 불행이나 슬픔을 겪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고난이 전혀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고통이나 어려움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고통이나 어려움이 우리 삶을 침식하지 못하도록 구원의 빛을 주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많은 환난을 당하지만 주저앉거나 넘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어두운 중에도 빛과 등이 되어 주셔서 우리 길을 밝혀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의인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저는 오늘 예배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고난과 어려움 중에도 빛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기를 바라고, 앞이 보이지 않는 깜깜한 현실 속에서도 빛 되신 주님을 만날 수 있기를 축복드립니다. 그리고 아직도 어둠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생명의 빛 되시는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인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로 약속하고 있는 복은 흔들리지 아니하는 복입니다. 오 절과 육 절 같이 한번 볼까요? 오 절 육 절입니다. 은혜를 베풀며 꾸어주는 자는 잘 되나니 그 일을 정의로 행하리로다. 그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며 의인은 영원히 기억되리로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복을 혼자만 누리지 않습니다. 은혜를 꾸어주고 베풀고 나누어 줍니다. 여기서 꾸어준다라는 말은 고리대금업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탐욕이 없는 순수한 마음으로 빌려주는 거예요. 이 같은 모습은 하나님께 복을 받아 혼자만 풍족히 누리는 게 아니라 이웃과 나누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지난 주간에 유키즈라는 프로그램에 빌 게이츠가 나왔습니다. 저는 그분의 삶이 어떤지 인격이 어떤지 잘 모릅니다. 그러나 대단한 것은 세계 최고 부자인 그 사람이 재산의 구십구 퍼센트를 기부한다라는 것 쉬운 일이 아니지요. 많이 가져도 더 갖고 싶은 게 사람의 마음인데 자기가 가진 부로 어린아이들이 질병에 죽지 않고 말라리아나 에이즈로부터 자유, 자유롭기 위해 자신의 재산을 기부한 것을 보았습니다. 이처럼 주님을 대접하는 마음으로 꾸어주고 나누어주는 모습을 가지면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이지요. 마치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처럼 흔들리지 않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능하신 손으로 붙잡아 주기 때문에 사탄이 넘어뜨리려고 하지만 넘어지지 않습니다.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건강이 흔들리고 재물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명예가 흔들릴 때가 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어떤 환경에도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흔들리지 않는 복은 계속해서 칠 절과 팔 절에 이어집니다. 같이 한번 볼게요. 그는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의 마음을 굳게 정하였도다. 그의 마음이 견고하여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의 대적들이 받는 보응을 마침내 보리로다. 아멘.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은 흉한 소식이 들리고 불안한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안정적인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요즘 유튜브를 보면 곧 전쟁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또 유튜브에 나오는 그 사람들의 말을 들으면 강대국들이 다 무너져 내릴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도 암울한 현실로 보입니다. 경기가 안 좋다더라, 신규 채용이 안 된다더라, 대출이 안 된다더라, 수많은 소문들이 들려옵니다. 그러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세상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흔들리지 않을 수 있기를 축복드립니다. 팔 절에 나오는 견고하다라는 단어는 지탱하다, 버티다라는 뜻과 함께 의지하다, 기대다라는 뜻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서로 반대되는 뜻이지요. 지탱하면서도 기댄다는 거예요. 여러분, 참다운 견고함은 내 힘으로 버티고 지탱하는 것이 아니라 견고하신 하나님께 기대고 의지할 때 참다운 견고함을 맛볼 수 있습니다. 온전하신 하나님을 의지할 때 두렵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다윗은 전쟁 상황 속에서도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였다라고 고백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았다고 고백합니다. 다윗이 두려움이 엄습해오는 상황 속에서도 담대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함께 계심을 확신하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이런 담대함을 주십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혼란한 경제 상황 속에서도 평안함을 잃지 않고 불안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내 힘을 의지할 때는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두렵습니다. 그러나 온전하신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는 참다운 담대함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여러 가지로 쫓기고 불안한 환경 속에서 불면증으로 잠 못 이루는 삶이 아니라 참다운 평안함의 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드립니다. 다섯 번째로 약속하신 복은 높여주시는 복입니다. 구 절과 십 절은 높여주시는 복과 악인의 결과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구 절, 십 절 우리 같이 한번 봅니다. 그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로다. 악인은 이를 보고 한탄하여 이를 갈면서 소멸되리니 악인들의 욕망은 사라지리로다. 아멘. 재물을 단순히 쌓아두는 사람은 복받은 사람이 아닙니다. 재물을 잘 사용할 줄 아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재물과 부를 얻었다면 그 복을 흘려보낼 줄 알아야 합니다. 움켜쥐고 있고 쌓아두기만 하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재물을 빈궁한 자들에게 흩어 구제하는 것, 나눔과 자비를 실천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의가 됩니다. 뿔이 영광 중에 들린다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존귀하게 만들어 주신다라는 뜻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은혜의 복을 흘려보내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존귀하게 세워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 돈을 많이 벌었다고 모두가 존경받는 것 아닙니다. 성공했다고 모두가 인정하는 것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이 주신 복을 받은 사람은 많은 사람들 위해 존귀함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복을 받아 많은 사람에게 존귀함을 받을 수 있는 축복을 누리시길 축복드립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받는 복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자녀들이 복을 받게 되고, 물질의 복을 받게 되고, 빛 가운데 인도함을 받게 되고, 흔들리지 않는 평안함의 복을 주시고 그 뿌리 높여주시는 것과 같이 존귀하게 세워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기록된 모든 축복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그대로 임하기를 축복드립니다. 그러기 위해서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볼까요? 일 절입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복을 사모하고 기대하고 좋아하긴 하지만 복받을 짓을 해야 합니다. 복 받으려면 일 절 말씀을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분명히 선언하고 있습니다. 경외라는 단어를 어떻게 설명할까 일주일 내 묵상하며 고민했습니다. 경외라는 말은 두려워하다, 존경하다라는 것을 같이 품고 있는 단어입니다. 두려운 마음으로 공경하는 거예요. 두려움은 심판받을까 봐 무섭고 벌받을까 봐 무서워하는 겁니다. 그러나 경외는 공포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크심과 거룩하심을 깨닫고 존경하며 사랑 안에서 하나님을 높이는 겁니다. 이러한 사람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주이시고 나의 삶을 지으신 분이다라고 하는 두려운 마음, 공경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대하는 겁니다. 그 하나님이 마지막 날 우리를 심판하실 심판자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겸손하게 그분 앞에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게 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의 태도를 가지게 됩니다. 당연히 죄와 구별된 삶을 살아가고 사람의 눈보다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그분의 계명을 즐거워하게 됩니다. 여러분, 즐거워한다라는 말은 기뻐하는 것, 좋아하는 것을 뜻합니다. 한마디로 하나님 말씀을 기뻐하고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즐거워하는 자가 받을 복을 소개하고 있는데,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고 말하면서 계속 다른 표현들을 사용합니다. 정직한 자들, 자비롭고 긍휼이 많고 의로운 자, 은혜를 베풀며 꾸어주는 자, 정의를 행하는 자, 의인, 재물을 빈궁한 자에게 주는 자, 다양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말씀을 종합해 보면 하나님 말씀대로 실천에 옮기는 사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구십칠 편에 보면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고 그 말씀대로 지켜 행할 때 오늘 기록된 약속의 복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되기 바라고 하나님 말씀대로 지켜 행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셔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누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시간 귀한 자리에 나오게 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의 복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단순히 흘려보내는 말씀이 되지 않게 하시고 내 마음속에 내 삶 속에 그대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순히 복을 사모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이 말씀이 그저 흘려보내는 축복이 아니라 나에게 머무는 축복이 되게 하시고 내 삶에 임하는 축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